그동안의 상승을 이어가던 테슬라가 어제 갑작스럽게 이렇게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습니다. 좀 하락폭이 크다 보니까 주주분들 마음이 불안하실 텐데, 제가 그동안에 말씀드렸던 이 삼백오십 달러라는 목표가를 도달하고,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포에 매수하고 환희에 매도해라, 이게 언제 꺾일지 모른다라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이런 모습이 나와가지고 조금 안타까워요. 그래서 지금 이 상승세가 왜 꺾였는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지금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시면 뭐 다우지수나 나스닥 지수나 에스앤피 지수나 전체적으로 하락 분위기로 전환이 됐어요. 그동안에 트럼프 당선 이후에 시장 지수가 올라가고 있다가 이제는 꺾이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테슬라가 가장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좀 세게 꺾인 것 뿐이지, 여기서 우리는 급하게 대응하기보다는 후발 매도세가 얼마나 나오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지켜봐야 되는 시기이긴 한데, 하지만 최근에 들어가셨던 분들은 마음이 조금 조급하실 거예요. 자, 분명 들어올 때는 내가 이 종목 물리더라도 뭐 내년까지 바라보겠다 이런 마음으로 들어오셨겠지만, 막상 주가가 꺾이고 나면은 심리적으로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아니 갑작스럽게 내가 들어가자마자 하루 만에 마이너스가 찍히는데 당연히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나마 이렇게 삼백 달러 초반에 들어오신 분들은 조금 지켜볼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신 분들은 상당히 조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점을 강조드리고 있고, 우리가 이 종목을 계속 들고 가려면은 결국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여유는 어디서 나오냐? 바로 곳간에서 나오죠. 자, 곳간이 넉넉해야지 여유가 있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당연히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수 타점을 제가 기존에 잡아드렸던 이렇게 이백십칠 달러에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불안한 일이 전혀 없겠죠. 왜? 언제 팔아도 수익이니까. 그래서 제가 매매 타점을 강조드리고 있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 우리는 일단 여기서 수익을 어느 정도 만들어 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서 이 수익 만들 수 있는 방법들 모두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저한테 언제든지 문자로 테슬라라고 남겨주시면은 뭐 수익 볼 수 있는 타점이나 종목들 계속 공유 드릴 거고요. 그래서 일단 저는 지금 상황에 급하게 대처하기보다는 연말까지는 지켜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 연말에 또 시장 분위기가 돌아오면서 주가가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여기에서 한 가지 염려되는 것은 어떠한 형태로 연말까지 나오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서 약간의 조정을 거치고 추가적으로 올라가느냐, 아니면 여기에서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연말쯤에 다시 상승을 해서 이 부분에서 다시 밀리느냐, 이 두 가지 중 한 가지 형태가 될 텐데, 뭐 결국에 이번에 하락폭이 얼마나 나오느냐에 따라서 그 대처가 달라지기 때문에 일단 좀 더 상황을 지켜보려고 하고요. 뭐 물론 중간에 시장이 크게 꺾이는 분위기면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그런 분위기까지는 아니에요. 뭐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게 트럼프 당선 이후에 비트코인이 크게 올라가면서 이런 분위기들이 조금 연동되는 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분위기 자체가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닙니다. 물론 지금 약간 조정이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큰 폭으로 하락하는 거 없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상황은 좀 더 지켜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 그동안 많이 올라갔던 만큼 조정을 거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정도로 가파른 산을 오르려면은 요 정도 쉬는 것은 한 번쯤 나와줘야 되죠. 다만 그 첫 번째 하락폭이 너무도 크게 나와서 이게 좀 염려스럽기는 하지만 급하게 대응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일단 지금 분위기를 보면 뭐 주요한 뉴스는 없었지만은 헤르츠 글로벌에서 지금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월가에서 바랬던 것만큼 강하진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사십 퍼센트 정도나 급등을 하다 보니까 여기 대해서 가치평가가 다시 한번 들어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급등이 나왔지만 여기 대해서 명확한 혜택이 없고 뭐 시장이 전체적으로 침체 분위기로 가면서 선거 후의 랠리 기세가 꺾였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단기 조정 가능성이 나왔다라고 보고는 있는데, 그래서 단기 타점 노리시는 분들은 좀 민감하게 반응하실 수 있겠지만 우린 어차피 근데 테슬라를 장기적으로 바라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확실하게 이 기업이 얼만큼 성장할 것인지 그 미래에 대한 비전을, 그 기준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세우고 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결국에 이번에 트럼프가 당선됨으로써 이 자율주행에 대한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하면, 자, 이천이십구 년에는 연간 칠천오백육십억의 수익을 거둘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지금 수익이 구백구십억 달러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정말로 엄청난 성장을 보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뭐 일곱 배 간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앞으로의 사업 전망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고려해서 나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테슬라에 대해서 기대해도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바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앞으로의 예상 시나리오를 우리가 그려볼 수 있는데, 자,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이 테슬라가 앞으로 주가 상승에 있어서 어떠한 단계를 걸쳐서 갈 것인가, 그 중에 첫 번째가 신규 모델 출시, 모델 Y 주니퍼가 나올 거라고 했어요. 자, 이게 나오고 나면은 뭐 크게 바뀌는 건 없을 겁니다. 다만 여기서 판매량이 좀 더 증가하면서 실적이 개선되는 효과는 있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로보택시라 옵티머스가 나오는데, 자, 옵티머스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에 이 테슬라 공장에 배치될 예정이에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바로 테슬라에서 인건비가 절감되면서 이 영업이익이 더더욱 증가할 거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에 이만 달러 정도라고 얘기를 했는데 생산 원가는 그거보다 훨씬 낮겠죠. 그리고 이만 달러라고 하더라도 이게 미국에 인력을 고용했을 때 일 년 연봉보다 훨씬 더 낮은 금액인데, 이를 통해서 생산 원가를 절감을 하고 그리고 효율적으로 개선이 되면서 영업이익이 증가할 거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당장에 출시되면서 판매되는 게 아니다 하더라도 이게 공장에 배치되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의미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로보택시 단계로 넘어가는 건데, 로보택시가 판매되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자동차 판매량이 나올 거고, 그리고 플러스 택시 서비스를 통한 수익도 발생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단계를 거치면서 기본적인 양적 증대도 나올 거고 내적 개선도 같이 이루어질 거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바라보고 테슬라에 투자를 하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를 통해서 정말 많은 수익을 얻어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테슬라를 보유하고 있으면 결국에는 승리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는 있지만, 항상 우리는 좀 더 효율적으로 매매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곡간을 채우기 위해서 매매 타점들 함께 공유하면서 함께 매매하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테슬라라고 문자 남겨주셔가지고 이 매매 타점들 공유 받으면서 앞으로 함께 곡간을 채워보자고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저희 채널은 아직 초기 채널이기 때문에 빠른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면서 성장해 나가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제가 직접 쓴 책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인데, 저도 주식을 처음 시작을 할 때 남들처럼 이렇게 개인 투자자로 시작을 했고 직장을 다니면서 시작을 하면서 뭐 깡통도 차보고 개미털기도 당해보고 이런저런 경험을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수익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데요. 자, 책 내용은 주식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도 이렇게 정리해둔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 중이지만 제가 이 수익은 포기하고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정보들 많이 적어놨으니까 이 책 한번 받아보신 다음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향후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프리미엄 배당주 종목들 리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최근 삼 년간 주가 상승과 지속적인 배당률을 보였던 종목, 그리고 매출 규모가 뭐 일억 달러, 영업이익은 이십 퍼센트 이상인 종목들, 거기다가 금리 인하 수혜까지 기대되는 종목을 list up해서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종목을 투자하신다라고 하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만들어 가시라고 이 종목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이런 혜택들 받아가실 분들 이 이벤트에 참여하셔가지고 정답을 아시는 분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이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이 두 가지 혜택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는 혜택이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